우리가 복음서 가운데 가장 찬란하게 빛나는 순간들이 예수님의 고난의 한 주간과 관계된 내용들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성경 가운데 창세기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가장 밝게 비추어지는 부분이 복음서 내용이고, 그 복음서 내용 가운데서도 예수님의 고난에 대한 말씀, 또 예수님의 죽으심과 관계된 증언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 사실에 초점이 모아지고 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 가장 밝게 빛나는 바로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 된다 하는 겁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우리의 모든 구원의 전부가 여기에서 시작이 되기 때문에 그러하다 하겠습니다. 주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혹은 우리를 위해서 가신, 주님이 가신 그 길은 우리가 함께 따라갈 수 있는 길이 있고 우리가 함께 따라갈 수 없는 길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는 말씀 가운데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신 그 일을 우리가 생각할 때에도 우리가 함께 갈 수 있는 길이 있고 우리가 함께 갈 수 없는 길이 있다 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돼요. 그래서 이 일들을 우리가 잘 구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함께 갈 수 있는 길은 주께서 우리에게 앞서 보이신 모범으로 생각하면서 우리가 따라가는 자세를 가져야 하겠고, 그러나 우리가 갈 수 없는 그 길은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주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 그 일들은 우리가 아무리 해도 따라갈 수 없는 일이 있다 하는 겁니다. 우리가 조금 전에 함께 드렸던 찬송가 사백오십칠 장의 내용을 보면 예수님이 이 수난을 당하는 그 하나하나의 장면들을 이렇게 생각하게 하면서 우리가 그걸 통해서 무엇을 따라갈 수 있는지, 우리가 무엇을 본받을 수 있는지 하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다 하는 겁니다. 한번 여러분 다시 한번 나중에 이 찬송가 사백오십칠 장의 가사를 한번 읽어보세요. 그것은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가신 그 길 가운데서 우리가 따라갈 수 있는 우리의 길이 바로 이것이로구나 하는 것을 조목조목 우리에게 잘 가르쳐 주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겟세마네의 동산에서 기도하신 이 내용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 가운데 특별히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더 가까이 데리고 가셔서 기도를 하시게 됩니다. 죄형벌을 당하시는 예수님의 고통은 아무래도 따라갈 수 없는 길이 될 것입니다. 그 고통이 어떻게 묘사가 되냐면 심히 놀라시고 슬퍼하시면서 이렇게 기도를 올리시게 되죠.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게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이런 표현들. 그리고 아빠 아버지여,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고 하는 이 표현. 고난의 잔을 마시는 그 일, 자기 백성들의 율법의 저주를 받으시고 그 형벌을 대신 짊어지시는 그 일은 아무리 해도 우리 인생이 따라갈 수 없는 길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 여기서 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여기 머물러 깨어 있으라 하시는 당부를 주십니다. 삼십사 절 말씀에 보면은 여기 기도하는 자리죠. 그런데 잠시 잠깐 후에 이 여기가 어떤 자리가 되느냐면 영적인 격전이 벌어지는 현장이 된다 하는 겁니다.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 있어라. 이러한 말씀은 제자들이 반드시 따라가야만 되는 길이었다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나 이 제자들은 어땠습니까? 육신의 피로함을 이기지 못해서 잠을, 잠과 더불어 싸운 것조차도 힘겨워하면서 기도하지 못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시몬아, 자느냐? 네가 한 시간도 깨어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 예수님은 이렇게 특별히 이 세 명의 제자 가운데 베드로에게 이것을 깊이 당부를 하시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달라 요구했던 제자들에게도 이것은 아주 중요한 기도의 내용으로서 가르치신 바였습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라 예수님이 가르치시기도 하셨는데, 이 순간에 주님은 베드로에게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해라. 그러나 그 이후의 상황이 어떻게 펼쳐지게 될지는 아무런 상상도 하지 못했고, 육신의 피로함을 이기지 못한 채 깊이 잠들게 되는 제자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공생애 삼 년이라고 하는 기간 동안의 제자들은 언제나 예수님과 함께 지냈습니다. 자는 것도 먹는 것도 어디를 가는 것도 현장을 함께하는 것도 늘 주님과 함께 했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늘 그들에게 함께 하셔서 보혜사와 같은 역할을 늘 함께 하셨어요. 그래서 제자들은 그 주님의 직접적인 보호 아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이렇게 제자들에게 당부하실 때에는 이제 내가 떠나간다 이 말입니다.
마찬가지죠. 우리를 지켜주고 보호하는 우리의 부모와 같은 분, 우리의 후원자가 곁에, 곁에 가까이 있을 때는 늘 안심이 되지만은, 그러나 우리를 보호하는 사람이 우리 곁을 떠나게 됐을 때 많은 염려거리가 다가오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제 로마의 군병들에 의해서, 종교 지도자들에 의해서 잡혀서 그들의 곁을 떠나시게 되면 이들이 일정 기간은 홀로 있어야 되는데 그 홀로 있는 자리를 감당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의 닥칠 그 일들을 내다보면서 깨어있어 기도해라, 이런 말씀을 하시게 된 겁니다. 이제까지는 경험하지 못했고 이제까지는 가보지 못했던 걸음을 시작을 한 것이죠. 다르게 말하면 늘 영적인 싸움에서 주님이 늘 그들을 보호하셨어요. 이제 주님이 떠나가시면 그들이 홀로 이 영적인 싸움을 싸워서 견뎌내야 되는데 그러한 준비가 아무것도 안 돼 있었던 그런 상황이 묘사가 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유다가 종교 지도자들과 군병들을 데리고 오는 그 모습을 보면서 이제 예수님은 아무런 말씀이나 또 아무런 행동을 하지 아니하시고 순순히 체포를 당하시는 모습이 묘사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 과정에서 베드로의 무모한 행동도 나타나게 되죠. 대제사장의 종의 귀를 칼로 쳐서 떨어뜨리는 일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것도 나를 위한 일이 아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일이 아니라 이것도 사람의 일을 구하는 것에 지나지 않는 듯 그렇게 가르치시고 다시 그 떨어진 귀를 붙여주시는 기적을 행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사십팔 절 구 절 말씀에 보면 검과 몽치를 가지고 나를 잡으러 왔느냐. 그러나 이는 성경을 이루려 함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주일날에도 그런 말씀을 나눴습니다만 예수님은 그들의 부당한 그들의 어떤 주장이나 권리가 정당해서 그들에게 따라주신 것도 아니고 주님은 힘과 권세가 없어서 무기력해서 그들에게 잡히셔서 그들에게 처형을 당하신 일이 결코 아니었다 하는 겁니다. 정당하지도 않았고 그들보다 더 권세가 많으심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이 죽음을 피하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수 없는 길이다 여기시고서는 마치 털 깎는 자 앞에 잠잠한 양처럼 주님은 그들의 모든 요구를 순순히 그대로 따르시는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러면서 제자들이 첫 번째 무너져 내리는 사건이 발생했죠. 오십 절로부터 오십이 절에 보게 되면 제자들이 다 예수님을 버리고 결국 도망쳐 버리게 된 것입니다. 몇 시간 전 마지막 만찬 자리에서 너희가 다 나를 버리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셨을 때 베드로를 위시해서 모든 제자들은 결국 그러지 않습니다. 죽음의 자리까지 함께 갈 것입니다. 다짐하고 고백했지만 막상 상황이 이렇게 급격하게 전개되는 그런 모습을 맞았을 때는 정신없이 쫓겨다니고 정신없이 도망치기 바빴던 제자들의 모습이 표현되고 있다 한 것입니다. 잡히신 예수님께서는 종교법정 또 빌라도 법정을 다 서시게 되는데 특별히 예수님에 대한 사형을 언도하는 말씀이 우리가 읽었던 오십삼 절부터 육십오 절에 표현이 됩니다. 예수님을 어떻게든지 처형을 해야 되겠는데 어떤 증거를 들이댄다 하더라도 되지 못해요. 거짓된 증인들을 매수해서 이렇게 이렇게 한번 그 증거를 한번 대봐라 대봐라 하는데 서로 일치되는 말이 없다 보니까 제목을 찾지 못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자 대제사장이 이렇게 묻죠. 육십일 절 읽은 말씀 보니까 네가 찬송받을 이의 아들 그리스도냐? 이렇게 묻습니다. 찬송받을 이 누굴 말할까요? 소위 하나님, 성부 하나님 이렇게 표현한 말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냐? 베드로가 일찍이 가이사랴 빌립보 지방에 있을 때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렇게 물으셨을 때 베드로가 뭐라고 대답했습니까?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당신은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고백했을 때, 야, 참 복되다. 이걸 알게 하신 이가 바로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예수님 말씀하신 바가 있었어요. 바로 그 고백입니다. 대제사장은 그 들었던 말을 떠올리고서 묻는 거예요. 이것만큼은 피하지 못하리라 생각하고 물었는데, 내가 찬송받을 이 하나님의 아들이며 네가 그리스도냐? 이렇게 묻자 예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내가 그다, 맞다, 이렇게 대답을 하시게 됩니다. 옳거니 생각하고서는 걸려들었다 이렇게 말하고서는 이 대장이 어떻게 합니까? 신성 모독하는 말을 우리가 들었다. 이것은 반드시 사형에 해당되는 죄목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예수님을 이제 사형할 자로 정죄하고 내어주는 모습이 표현이 되어 있다 하는 것입니다.
참 아이러니한 거죠. 대제사장은 죄목을 찾기 위해서 말을 찾고 찾다가 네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냐라는 말을 물었을 때 예수님의 대답을 들으시고서는 그래, 맞다, 잘됐다 이러면서 목적이 어디 있었습니까? 사형죄에 언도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사실을 그대로 인정한 거예요. 목적은 처형하기 위해서. 그런데 실제적으로 예수님이 누구십니까? 바로 그분이세요. 하나님의 아들, 곧 하나님 자신이면서 그분이 이 땅에 구세주로 오신 메시아 혹은 그리스도시라는 것을 분명하게 이야기해주고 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처형 목적으로 인정을 하고 사실을 인정해야 그걸 죽음으로 내놓을 거 아닙니까? 그죠? 아이러니하게 그렇게 했지만 사실상 주님은 하나님 자신이고 바로 구세주인 그리스도 자신임을 이 사건을 통해서 분명하게 보여주시는 일을 행하시게 됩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재판을 받고 계시는 중에 그 곁에 조금 조금 떨어져 있었던 이 베드로의 모습이 이어지는 말씀에서 주어지게 됩니다. 대제사장의 여종 앞에서 당신은 그리스도를 따르는 제자가 아니냐? 아니다. 또 곁에 있는 사람들이 또 말합니다. 맞다. 아니다. 그러면서 세 차례 이런 대화를 주고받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세 번째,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한다라고 말했을 때 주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닭이 두 번째 울게 된 것을 보면서 주께서 하셨던 그 말씀대로 자기가 그렇게 되고 마는 그 순간을 경험하면서 울게 되고 탄식한 그런 모습이 그려지고 있다는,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두 번째로 무너져 내려버린 이 베드로의 모습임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기도의 중요한 원칙을 배우게 됩니다. 그 원칙 가운데 하나는 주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하셨던 간절한 기도, 땀방울이 핏방울이 될 만큼 기도하셨던 그 기도의 모습입니다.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시옵소서라는 이 간절한 기도, 이것은 우리가 그분의 그 깊은 기도를 따라갈 수는 없지만요. 그러나 우리가 본받아야 할 중요한 원칙이 무엇인가를 가르쳐 줍니다. 그것은 내 뜻을 이루기 위해서 기도하는 자세가 아니라 주님의 뜻, 하늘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주 중요한 기도의 원칙이 된다 하는 것을 우리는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참 어려운 일이에요. 우리 인생의 경험을 통해서 보면 이게 결코 쉽지 않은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늘 기도해야 되고 하루하루를 시작하면서 기도해야 되는 이유는 이 하루를 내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그분께 순종하기 위해서 내가 기도하고 시작해야 되는데 기도합시다. 그러면 그게 잘 안 돼요. 근데 언제 기도합니까? 문제가 터지고 상황을 흔들고 주변에 예기치 못한 일들이 생기면 하나님 이거 어떻게 된 일입니까? 그러면서 그때부터 기도를 시작한다 이 말이에요. 그만큼 우리는 우리 인생의 많은 경험들 속에서 어려워하는 것입니다. 무슨 일이 있어야 기도하는 게 아니라 무슨 일을 시작하기 전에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 오늘가, 오늘 내가 하루 살면서 이러이런 일들이 계획되어 있고 이렇게 해야 될 텐데 내 뜻대로가 아니라 주님 기뻐하시는 뜻에 따라서 내가 깨닫고 순종하면서 걸어가게 해달라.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우리에게 마땅히 요구되는 기도의 중요한 원칙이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잘 기억하십시오. 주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우리가 할 수 있는 좋은 모범 중에 중요한 원칙, 그것은 내 뜻이 아닌 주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는 늘 기도해야 된다 하는 것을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 앞에서는 호언장담을 했지만요, 예수님이 잡히는 순간부터 그분의 보호 아래서 조금 떨어지기만 한 그 순간부터 그들은 하염없이 무너져 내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이론과 실제가 괴리를 갖는 것이라든지, 경건의 모양은 가지고 있는데 경건의 능력이 따라오지 못한다든지, 말은 있는데 행동으로 그렇게 하지 못하는 경우라든지, 신앙은 있는 것 같고 신앙은 깊은 것 같은데 삶은 따라오지 못하고 삶은 거리가 먼 그런 괴리 현상이 나타나게 되는 이유가 뭘까요? 우린 그 원인을 여기서 생각해 보게 됩니다. 주께서 하셨던 말씀, 주님이 제자들에게 가르쳐주셨던 그 말씀, 깨어있어라, 기도해라, 큰일이 닥친다 하는 그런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일에 게을렀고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일에 게을렀던 것.
기도하라 하시는 그 말씀을 가볍게 여기면서 하지 못했던 그 일이 준비되지 못하고 훈련되지 못하니까 결국 주님 앞에서 있었던 제자들과 주님이 잡혀서 그들 곁을 떠나시는 순간부터 하염없이 무너져 내렸던 그들의 모습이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주의하는 일과 그 말씀에 순종하는 훈련, 그리고 늘 기도하는 이 훈련들을 계속적으로 하게 될 때 우리의 신앙과 삶의 이 틈, 벌어진 이 틈을 우리가 메꿔갈 수 있고 좁혀갈 수 있게 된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이 새벽 시간에도 이러한 말씀을 기억하면서 남은 생애 동안 주의 말씀을 듣고 따르는 일에 늘 이를 앞에서 또 이를 경험하고 지나간 과정들 속에서 늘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주의 뜻을 따르는 일에 힘을 내는 저희 자신과 교회가 되도록 위하여 간절하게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저희를 깨워서 오늘도 주의 면전으로 저희를 불러주시고 또 말씀을 통해서 특별히 우리 주님께서 저희를 위하여 저희를 대신하여 가셨던 그 십자가를 향한 걸음을 또다시 생각하고 묵상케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이 가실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저희들을 구원하시는 일이지만 주께서 저희에게 보여주신 여러 모습 속에 저희가 본받고 힘써 따라가야 할 모습이 있음을 또한 깨닫습니다. 주의 말씀을 늘 깊이 듣는 일과 그 말씀을 따르는 일, 그리고 주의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간절하게 기도하는 이 일들이 저에게 얼마나 중요한가를 이 아침에 깨우쳐 주시오니 남은 생애 동안 이런 말씀을 마음에 새긴 자로 주 앞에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서 아버지 은혜를 구하는 모든 심령들의 간구를 귀 기울여 주시고 응답해 주시기를 바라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